제가 가진 성경으로 삼백사십구 페이지입니다. 구 절 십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디도서 이 장 일 절로 삼 장 십오 절까지는 바울이 이 디도를 통해서 교회의 질서, 그리고 교회의 행정, 또 교회 생활의 각 연령별로 교회 생활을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를 디도에게 가르치라 라고 권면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주 일까지 어, 이 본문의 말씀에 기록된 이 구절을 그대로 인용하면 이 늙은 남자 또 늙은 여자, 즉 시니어 남성 또 시니어 여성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그리고 이 젊은 남자 또 젊은 여자, 우리가 젊은 여성분들과 남성분들을 향해서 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 여기 구 절로 십 절 말씀에는 이제 종, 이 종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이 종이라는 것은 이 slaves라고 원어, 원어에 나와 있, 있지만 오늘날은 이 노예가, 어, 뭐 신분상으로 아직도 그 노예와 같은 그 처지에 사는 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이 노예라는 신분의 제도는 이제 폐지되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종들에 대한 개념을, 어, 이렇게 좀 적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 어떤 사회나 또 단체 그리고 우리 직장 생활에 있어서 이 상하 또, 어, 그 지위와 신분의, 어, 신분도 이렇게 적절한 단어는 아니지만, 어, 단체와 어떤 직장이나 또 어떤 커뮤니티 안에서의 그 위치의, 어, 높음과 낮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대사회에서는 특별히 이 직장생활에서는 고용주와 고용인, 그러니까 그 어떤 회사의 보스가 있고 그리고 그 아래에 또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은 특별히 윗사람보다는 이 아랫사람들의 태도에 대해서 우리 바울이 디-, 이 디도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구 절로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네 가지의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먼저 보면은 첫째로 이 자기 상전들은 자기 속해 속한 직장이나 또 단체의 윗사람을 어, 우리가 의미할 수 있어요. 이와 같은 관계 속에서 어, 아랫사람들의 첫 번째 갖추어야 될 태도는 이 범사에 어, 순종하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to be subject to their master in everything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to be subject라는 것은 어떤 그러한 그 성향을 유지하라라는 그러한 의미예요. 의도적으로. 그리고 또 타고난 그러한 성향들을 어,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는 성향을 타고난 그 기질을 가진 분들도 있어요. 매사에 어, 항상 그 권위와 질서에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기질상 그런 기질 성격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to be subject to obey in every way, 모든 면에 있어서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순종하려고 하는 이 tendency, 그 경향성을 자꾸 유지해야 돼요. 특별히 이 공동체 안에서는 어, 이 거역하려고 하고 대적하려고 하고 자꾸 자기의 색깔을 너무 강하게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은 이 단체 생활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직장 생활할 때 항상 그러한 tendency, 항상 순종하려고 하는 이 모든 면에 있어서 어, 그러한 성향을 어, 유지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대한 이 순종하려고 하는 성향과 태도를 갖고 일을 처리하느냐, 이 반항하고 대적하려고 하는 태도를 가지고 일을 처리하느냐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아 이거 윗사람을 위해서 내가 순종하고 어, 도와주는 마음으로 일 처리를 하려고 할 때 그 일 처리의 그 끝 마무리가 어, 바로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순종하려는 마음이 없고 어, 반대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일을 처리하다 보면 그 일의 마무리에 있어서 어, 그 단도리가 어, 온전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꼭 문제가 에, 발생, 발생돼요. 그러나 모든 면에 있어서 어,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일을 처리하게 되면 그 일에 성과가 붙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일을 처리할 때 윗사람이 시킨 대로 순종하면서 순종하려고 하는 태도로 일을 처리하게 되면 이 적극성도 나오게 되고요. 또 창의력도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일을 성과적으로 효과적으로 하려고 하는 그 자발적인 그 순종의 정신이 있을 때 거기서 창의성도 나오고 자발성도 나오고 그리고 일이 빨리 끝납니다. 근데 하기 싫어서 억지로 시키니까 하는 마음으로 어떤 일을 처리하게 되면 일이 창의력도 안 나오고 효율적이지도 않고 성과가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그 마무리가 온전치 못하기 때문에 그 윗사람이 다시 손을 대서 그 일을 다시 처리해야 되는 이런 이 상황이 항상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랫사람의 위치에 있을 때에는 항상 순종하려고 하는 성향성을 우리 안에 먼저, 이 노예 근성이 아닙니다. 이것은 주님의 명령이에요. 항상 순종하려고 하는 이 성향을 먼저 유지하고 일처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아랫사람들이 가져야 될 두 번째 태도는 윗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태도가 있어야 돼요. 아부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아랫사람의 위치에서 단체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처리할 때에는 그 윗사람을 이 일이 결과가 나왔을 때 아, 윗사람이 아, 흡족하고 윗사람이 기뻐할 수 있도록 그 일의 결과가 만족스러울 수 있도록 일을 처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쥐, 그 윗사람이 그 일의 결과를 보았을 때 아랫사람이 일을 아주 기쁘게 처리해 놓았어요. 그리고 마무리 지어 놓았을 때 그 아랫사람으로서 윗사람을 기쁘게 하면 결국 그 일의 성과가 유익이 누구에게로 돌아가게 되냐면 주인에게 다 돌아가지 않아요. 만약에 아랫사람이 그 일을 너무 잘 처리해 놓고 잘했어요. 마무리를 잘 지어 놓았어요. 그리고 누가 봐도 이것은 칭찬받을 만한 결과예요. 그러면 양심이 있는 주인이라면 그 일의 성과의 유익을 백 퍼센트 자기가 다 가져가지 않아요. 그 일을 처리한 아랫사람에게 그 성과를, 어, 돌려줍니다. 이것이 이 온전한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관계예요. 그리고 윗사람을 기쁘게 하기 할 정도로 모든 일들을 처리하게 되면요, 그 아랫사람은 반드시 그 지위의, 어, 이 elevation, 그 사람의 포지션이 올라가는 기회가 반드시 주어집니다. 성경에 보면 주인을 기쁘게 모든 면에 있어서 만족스럽게 일 처리를 하고, 어, 그 자기의 그 주변을 살아가는 아랫사람은요, 그 올라갈 수 있는, 그냥 적당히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지위가 이 직접 이게 직승강한다는 거죠. 엘리베 이게 경사도 아니고 수직 상승하는 그 자기의 포지션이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시더라. 성경에 보니까 그 자리에 계속 머무르지 않아요. 그래서, 어, 때가 되면 높여주시는 그런 이 기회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저 여러분들은 다 윗사람이든 아랫사람이든 어느 위치에 있어요. 근데 특히 아랫분에 있는 분들은 여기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대로 이 추수하는 날에 그 추수밭에서 막 추수하고 있는데 그 추수하고 있는 주인에게 얼음 냉수를 한 잔 이렇게 갖다 주면 목이 타들어가는 그 주인에게 그걸 마시고 얼마나 그 시원하고 그 이 유쾌하고 그 청량감을 어, 느껴서 또 뭐 추수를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러면 그 추수하는 주인에게 냉수를 드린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린 그 종을 주인이 나중에 생각하겠어요? 생각 안 하겠어요? 생각하죠. 추수를 거두었을 때 그 종에게 그 추수의 분량을 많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랫사람의 위치에 있을 때 이 주님의, 우리 주인이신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시원하게 해드려야 되고, 또, 어, 우리가 세상의 직업이나 여러 가지 단체 속에서 우리가 아랫사람의 위치에 있을 때에는 그 주인의 마음을 아주 시원한 냉수와 같이 아주 유쾌하고 아주 손뼉을 치면서 결과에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만족을 줄 수 있는 아랫사람이 되어야 때가 되면 그 결과의 유익을 함께 나눌 수, 유업을 나누는 것이고, 때가 되면 그 사람은 이제 높은 위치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이 거슬러 말하지 말라. 영어 성경 보면은 not, uh, do not talk back to them. Do not talk back to them. 이 아랫사람들이 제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그것이 바로 이겁니다. 그 윗사람의 뒤에서, 등 뒤에서 윗사람을 비난하고 욕하고 또 험담하는 그, 그런, 어, 언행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아랫사람은 그 윗사람에게, 에, 윗사람의 권위를 깎아내리거나 또 윗사람이 책임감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거나 진실하지 못한 사람으로 만드는 그 대적하고 거스리는 말을 공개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 참 조심해야 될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그 윗사람을 깎아내리거나 진실하지 못하다고 말하거나 권위를 무너뜨리는 이 언행을, 어, 삼가하셔야 돼요. 이게, 어, 굉장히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로 이 절 그리고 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라고 바울이 분명히 말씀했거든요. 바울이 이 로마서를 쓰던 때에는 로마가 기독교인들을 어, 칼로 죽이고 어, 몸의 사지를 짐승에게 묶여서 이 몸을 그렇게 찢어서 죽이는, 그리고 톱으로 잘라서 죽이고 기름 가마에 집어넣어서 죽이는, 박해하는 그 무서운 정권이었어요. 뭐 일제시대와 나치시대하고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무서운 핍박의 시기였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로마의 권세자들에게 복종하고 세금을 내라고 바울이 말했어요. 우리도 이 로-, 바울의 이, 이 교훈을 우리가 따라야 돼요. 악법도 법이라고 어, 세상의 권세와 정권에 우리는 이 순종하고 또 그들의 권위를 인정해야 돼요. 그러나 어, 적그리스도의 권세에 대해서는 한치의 양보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권세에 복종할 뿐만 아니라 우리 그 직장에서의 지-, 그 상하의 관계에 있어서 여러분의 직장의 보스에 대해서 권위를 깎아내리거나 뭐 진실하지 못하고 험담한다거나 그들을 무시하거나 사람들 앞에서 창피를 준다거나 이런, 어, 아랫사람의 행위가 있어서는 안 돼요. 만약에 이렇게 하면 그 권위를 무시하는 자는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의 권위를 절대 크레딧을 주지 않습니다. 높여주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러한 기회를 주시지 않아요. 그게 심판이에요. 그게, 어, 하나님 보실 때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는다. 무시하는 그 권위를 질서를 무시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어, 똑같이 경멸히 여기신다, 무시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어, 윗사람에 대한 거스려서 말하는 행동과 습관을 우리가 곧 버리고, 어, 윗사람에게 부당하지만 그들의 권위와 질서를 먼저 인정하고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공의롭게, 어, 모든 일들을, 어, 정리정돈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세 번째 태도를 우리가 버려야 되고, 네 번째는 십 절에 보면은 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어, 나타내게 하라. 우리 지난 시간에도 말씀했지만 이 integrity는 honest보다 훨씬 윗단계예요. 모든 면에 있어서 정직하려고 노력하는, 어, 행동하는 태도이고 거짓에 한 번도 복종하지 않은, 않는 그 신실성, integrity는 honest보다 훨씬 강력한 그리스도인들의 이 도덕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훔치지 말라. 뭐 훔치는 것이 그 행위보다도 만약에 우리가 주인의 것을, 윗사람의 것을 우리가 훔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도 동물, 이, 에, 에, 동물들을 키워 보시면 알겠지만, 어, 몇 달, 몇 달 전인가? 작년 말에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아서 열한 시 넘어가지고 이 잠을 잘 수가 없어서 이 뒤에 백 볼치에 사택이 나와, 문을 열고 나왔어요. 근데 이 밥캣인지 고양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만한 고양이가 나하고 눈이 딱 마주쳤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막 누워가지고 이렇게 배를 이렇게 홀랑 뒤집어 까고 막 나를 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 고양이가 귀여운 짓을 하는구나. 그리고 제가 구글에 찾아봤어요. 고양이의 그런 행동이 왜 그렇게 하느냐 그랬더니 인사라는 거예요. 나한테는 적대감이 너한테 없으니까 나랑 너랑 친해지자라는 그 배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는 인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고양이가 한때 옛날에 집고양이라서 사람의 손을 탔던 고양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관계에 있을 때 그 고양이처럼 배를 이렇게 뒤집어 까서 보여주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훔치면요, 그 주인이 모를 것 같죠. 자녀들도 부모의 지갑에 급할 때 손을 대는 경우가 뭐 어쩌다 한번 있잖아요. 그러면 부모님이 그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얼마나 급했으면 엄마 지갑에서 돈을 가져갔겠냐. 한두 번은 용서하죠. 근데요, 그게 습관이 되면요, 그 다음부터 부모가 지갑에서 돈을 숨겨놓기 시작해요. 그 이유는 뭡니까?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이 신뢰감이 깨지잖아요. 그건 끝난 거예요. 우리가 윗사람이 아랫사람이 나를 이렇게 바라봤을 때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관계가 되어져야 돼요. 뭉칫돈을 놔두고 가도 이 친구는 손대지 않고 일 센트 하나라도 정직하게 관리한다라는 이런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아랫사람이 되면요, 주, 그 윗사람이요, 속으로 생각합니다. 여러 아랫사람들 중에 이 사람이 이 가게를 혹은 이 사업을 이어받을 사람이다라고 마음으로 생각해요. 그런데 한두 번 속여먹고 두세 번 속여먹잖아요. 너는 소위 속된 말로 너는 나가리다. 그 주인의 윗사람의 마음에서 그냥 끝나는 거예요. 신뢰를 잊어버리는 관계가 되면 끼케야 시급받고 월급받는 존재로밖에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인이든 윗사람이든 친구의 것이든 남의 것을 작고 큰 것이라도 이 훔친다는 것은요, 서로의 신뢰의 관계가, 그 부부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서로의 신뢰의 관계가 깨트려지게 되는, 어, 일이 있어서는 이, 안 된다는 것이죠. 주인이 바라, 윗사람이 바라봤을 때 백 퍼센트 그 사람이 속이 투명해 보여야 되고 그 사람이 신뢰할 수 있는 관계가, 어, 될 수 있는 그런 아랫사람이 될 때, 그것은 바울이 디도, 디도에게 그렇게 막 가리키는 이유는 그럼 뭐 노예처럼 맨날 뭐 노예 근성으로 윗사람에게 이용만 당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것이 그 아랫사람에게 유익이 된다는 거예요. 때가 됐을, 됐을 때 하나님이 그 윗-, 윗사람을 통해서 아랫사람을, 어, 신뢰하고 크레딧을 주고 높, 그 높여 주실 수 있는 기회를 줄 때 신뢰와 권위를, 어, 받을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 네 가지의 특징을 우리는 윗사람이든 아랫사람이든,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향해서, 아, 윗사람은 또 아랫사람을 향해서 그런 이, 어, 훔치지 않는 신뢰성, 거스러 말하지 않는, 그리고 항상 기쁘게 하고 또 순종하려고 하는 이 경향성과 성향을 서로 유지할 때, 어, 십 절 말씀에 보면은 그 목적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어떤 목적이 이루어지냐면, 어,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는 목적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직장의 관계에 있어서도 결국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기 위한 우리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교훈을 빛나게 한다라는 것은 영어 성경에 so that in every way they will make the teaching about God our Savior attractive라고 원어의 성경에 말씀하셨어요. 원어에도 attractive라고 말씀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어, 네 가지 태도를 윗사람이든 아랫사람이든 유지해야 되는 이유는 make the teaching of God attractive. 하나님의 교훈을 매력적으로 반짝반짝 빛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교훈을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이냐, 아주 그 영광의 빛을 가리워지게 만드는, 어, 것이냐, 이 두 가지의 목적밖에 없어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지위 고하를 막 떠나서 하나님의 교훈이, 야, 저 사람을 보니까 저분이 저 사는 그 인생의 그 성향성, tendency, 인생을 대하는 태도, 윗사람으로서 아랫사람을 대하는 태도, 아랫사람으로서 윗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보니까 저 사람을 통해서 참 하나님의 교훈이 반짝반짝 빛이 나는 고 매력적이다라고 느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야지, 우리의 인생의 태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가르침이 더럽혀져서는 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의 교훈이 매력적이고 빛나게 하지 못하고 이율배반적인 것처럼, 거짓말인 것처럼 비방받게 만드는 것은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 성도들의 삶의 태도로부터 만들어지고 좌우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시고, 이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빛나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